천호와 강동에서 가장 한강변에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최고 40층으로 재개발이 될 텐데요. 여기 아마 GTX역, 강동역 이쪽으로 선정이 되면 이쪽 지역 아마 엄청나게 많이 오를 거예요. 안녕하세요. 강경훈도시연구소 강경훈 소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요. 쌀쌀한 날씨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또 이렇게 임장기를 촬영을 하는데요. 과거 6번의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마포, 그리고 중곡, 그리고 구의 상단이 굉장히 또 핫했죠. 그렇게 6개를 찍고 오늘 7번째 영상인데요. 오늘 촬영할 장소는 바로 천호와 강동입니다. 그리고 1편으로 천호와 강동을 찍고요. 2편으로 고덕으로 옮길 텐데요. 지금 강동구는요, GTX D노선과 지하철 9호선이 굉장히 앞으로 강동의 미래를 밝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도 강동구가 서울시 내에서 가격 상승률 1위의 지역이지만 앞으로 GTX D노선과 지하철 9호선이 계속 완성이 돼간다면 정말 강남 4구에 걸맞는 지역으로 위상이 확실히 올라간다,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한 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투자 정보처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처음에 1편에 보실 지역은 천호와 강동 쪽이기 때문에 지금 재개발이 완료된 지역, 그리고 거의 입주가 완성된 지역도 다 보여드리고요. 또 공공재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신통기획 위주의 모아타운 이쪽을 샅샅이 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심히 관심 있게 보시다 보면 반드시 여러분들도 좋은 투자처를 찾을 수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겠습니다. 둘러보시면서 또 많은 얘기 하시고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처음 여러분들과 보실 곳은 천호 A1-1구역입니다. 여기는 공공재개발로 선정이 됐는데요. 2021년 3월에 공공재개발 후보지가 선정이 되고 굉장히 빠르죠. 2024년 9월 11일 날 정비구역이 지정이 됐습니다. 지금은 추진위와 조합설립 인가 단계고요. 또 시공사 선정을 또 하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의 특징은 LH가 공동 시행을 하면서 상황에 따라서는 민간 개발보다 인센티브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1-1구역과 A1-2구역을 비교해보면 A1-2는 신통기획이고 A1-1은 공공재개발인데 여기는 360% 그리고 A1-2는 300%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약 8,000평 정도 되고 용적률 360%에 747세대로 완공이 될 텐데요. 이 A1-1구역의 특징은 천호와 강동에서 가장 이쪽으로 보시면 한강변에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최고 40층으로 재개발이 될 텐데요. 향후 천호역과 맞물려서 굉장히 비싼 지역으로 거듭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한번 걸어 다니시면서 동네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천호 A1-1구역처럼 이 공공재개발은 2020년에 후보지를 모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신통기획이랑 모아타운은 없었을 때였고요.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지금 전농 9구역과 그리고 거여 새마을구역 그리고 흑석 2구역 같은 구역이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흑석 2구역은 최근 49층으로 발표가 났고요. 여기는 40층. 그래서 요즘에는 층고가 35층이 폐지가 됐기 때문에 다채로운 스카이라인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도 다시 지금 국토부에서 왕성하게 추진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공재개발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집만 봐도 거의 단층 집인데요. 되게 여기도 막상 임장을 와보시면 천호와 강동이 이 상업지역으로 다 대규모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아직 이런 지역이 남아 있다. 그래서 이제 재개발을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좌측편을 보시면 여기 이제 미니 공원도 있고 또 이게 올림픽대로가 바로 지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지역에 이제 한 747세대 정도 40층으로 아마 고층 아파트로 들어선다면 지금 향후 한 25억 이상 가지 않을까라고 보는데요. 여기서 GTX역까지 만약에 선정이 된다면 여기 굉장히 비싼 아파트가 되겠죠. 아, 여기는 LH에서 현수막을 걸어줬네요. 이게 공공재개발이다 보니까 <laughs> 보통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는 시공사에서 많이 걸어주거든요. 지금 뭐 추석 지났지만 넉넉한 한가위 되시라고 입주민 대표회의에서 이렇게 LH랑 같이 공동으로 걸어놨습니다. 이런 게 이제 공공재개발의 특징이죠. 이 앞에 보이는 다리는 이 광진교입니다. 그래서 광진교는 보행교거든요. 지금 저는 이렇게 다리를 걸어서 건너고 있는데요. 지금 이 다리는 천호대교 바로 옆에 있는 이 광진교입니다. 광진교는 광진교 절반을 이 보행도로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이쪽 주민들이 이렇게 한가롭게 한강을 걸어서 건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진교와 앞으로 천호 A1-1구역과 1-2구역이 아파트 단지 내 공공보행로를 조성을 하면서 이 광진교까지 바로 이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쪽 주민들은, 그리고 그 인근 주민들도 공공으로 보행로가 조성을 된 것을 사용을 하면 아까 저희가 봤던 그 A1-1구역, 2구역에서 보행로를 통해서 이 광진교까지 이용을 할 때 굉장히 생활환경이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 보실까요? 제가 PD님에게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네.
저 앞에 보이는 세동 저 아파트 얼마짜리일까요?
이게 또 강변이니까 비쌀 것 같은데 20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네, 평당 20억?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전체 34평 기준 20억?
네. 네.
그러면 한 7천만 원 정도 되는 건데요.
네.
아, 여기는 평당 1.2억을 찍었습니다.
어.
그래서 포제스 한강이라는 아파트고요. 여기가 한강호텔을 시행사가 다 매입을 해서 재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제스 한강 굉장히 지금 광진구에서 1억을 넘은 아파트로 광진구를 업그레이드 시킨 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 이제 저 워커힐이죠.
네.
그래 워커힐도 있고 저 W 호텔도 있고요. 아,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또 한강이랑 또 이어질 수 있다. 서울 둘레길이죠. 그러면서 굉장히 지금 간만에 이렇게 나오니까요, 그냥 임장하지 말고 <laughs> 좀 놀다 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기 사시는 주민들은 좀만 걸으면 이렇게 강북도 갈 수 있고 한강도 있고 다리도 건널 수 있고 엄청 좋겠네요.
맞습니다. 네, 지금 뭐 바로 5분 만에 걸어왔는데 이렇게 한강이랑 접속될 수 있으니까 한강변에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죠. 이제 저희는 이제 할 일을 하러 다시 돌아가십니다. 네. <laughs> 현수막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또 A1-2구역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민간 추진 지역이고요. 2021년 12월에 신통기획 1차로 여기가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단계인데요. 시공사는 아직 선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최고 40층, 그리고 A1-1구역보다 용적률은 좀 떨어지는데요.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고요. 여기는 300% 그리고 동일하게 최고 40층으로 재개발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여기도 완성됐을 때는 굉장히 입지가 좋고 또 조망도 뛰어난 그런 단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아까 그 현대백화점 쪽에서 A1-2구역 그리고 1구역 그리고 광진교까지 공공보행로가 조성이 된다. 여기 이제 이렇게 통해서 아까 광진교 통해서 한강 바로 금방 가잖아요. 그렇게도 금방 갈 수 있다. 그래서 서울시에도 이렇게 잘 다녀보면 재개발 투자할 지역이 굉장히 많고, 서울시가 의외로 아파트가 많은 도시 같아도 아파트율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도시입니다. 다른 도시에 비해서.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현대백화점 맞은편에 왕구거리가 있어요. 저도 옛날에 한 번씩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온라인 상권이 많이 활발하다 보니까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길은 여기는 왕구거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여기도 개발이 된다면 입지가 상당히 좋은 지역이고 A1-2구역보다 사거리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천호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여기도 추진이 된다면 복합사업으로 굉장히 인기가 좋겠지만, 보시다시피 상권이 형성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으로는 어떻게 추진이 쉽지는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1-1과 2구역을 둘러보고요. 이렇게 건너왔는데요. 지금은 쭉 가서 강동역으로 좀 내려가서 좌측으로 꺾으면 바로 로데오거리입니다. 굉장히 상업지구가 활발하게 지금 형성된 지역이고요. 그 위쪽으로 천호 1구역에서 4구역까지 지금 둘러볼 텐데요. 1구역과 2구역만 입주가 돼 있고 3구역과 4구역은 이제 입주 직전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도 한번 보시고, 천호와 강동, 특히 천호 하면 이제 홍등가를 많이 생각하시죠. 구사거리, 여기는 이제 신사거리고요. 과거 이제 구사거리인데요. 거기 이제 홍등가가 밀집돼 있던 지역에 1구역과 2구역이 지금 아파트로, 주상복합 아파트로 완전히 다 천지개벽이 돼 있습니다. 이쪽 좀 서울에서 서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직 천호라고 하면 굉장히 좀 술집이 많고 안 좋은 지역으로 인식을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굉장히 비싼 아파트로 천지개벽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더라도 평일 오전 시간인데요. 유동인구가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천호와 강동 지역은 강동에서 교통의 허브기도 하고요. 천호대로 중심으로 좌우측이 다 상업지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업무시설도 많고 상업시설도 많아서 평일 시간에도 어느 번화가 못지않는 이런 유동 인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 야, 요즘 경기에 이렇게 낮에 이렇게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천호와 강동이.
그리고 천호와 강동의 특징이 이 공영 주차장이 굉장히 크게 잘 돼 있는데요. 대규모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GTX D 노선 여기 천호나 강동 쪽으로, 고덕보다 천호나 강동 쪽으로 확정이 된다면 아마도 천호역에 생기는 게 아니라 천호와 강동역 사이에 생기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는데요. 이는 봉은사역과 삼성역 사이에 지금 A 노선과 C 노선이 가운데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봉은사역과 또 삼성역 사이 했을 때 서로 200m 밖에 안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아마 천호는 5호선, 8호선, 그리고 강동역은 강동 내에서 지하철 사용 인구가 가장 높은 역이기 때문에 아마 천호나 강동이 되지 않고 정 가운데 한 이쯤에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아마 GTX역 강동역 이쪽으로 선정이 되면 이쪽 지역 아마 엄청나게 많이 오를 거예요. 피디님, 여기 강동역이 만약에 GTX D노선 강동역이 이 천호와 강동역 사이에 생긴다면 그 전 정거장은 그럼 어디가 될까요?
잠실 쪽 아닐까요?
오, 딩동댕. 요즘 공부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열심히 해야죠.
<laughs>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강동역이 되면 불과 3분 만에 잠실역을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역이 삼성이고요. 그 다음 역이 삼성이랑 이제 엄밀히 따지면 봉은사역 사이가 되겠죠. 거기고 그 다음 역이 강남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서 있는 곳에서 만약에 GTX역이 생긴다면 3분이면 잠실을 가고 5분이면 봉은사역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거기서 2분만 더 가면 강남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거의 강남역을 7, 8분 만에 갈 수 있다. 그리고 삼성 그쪽 지금 국제교류 복합지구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AC D 노선이 다 뭉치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는 GTX 강동역은 이 강동 지역에서 교통의 허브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독특히 할 것이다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천호와 강동에 지금이라도 임장 오셔서 좋은 물건이 있다면 반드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그런 또 투자처가 궁금하시다면 강경훈 도시연구소 세미나라든지 아니면 전화 상담을 통해서 투자 물건을 소개 받으실 때 여러분들이 좋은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유 팀장 진짜,
이거 못 지나쳐요. 이거 못 지나쳐요, 절대.
진짜 안 그래도 지금 자꾸 시야가 은색으로 변해가지고 아침도 못 먹었는데
장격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유 팀장 최고다.
지금 여기는 로데오 거리입니다. 강동에서 가장 상권이 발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놀거리, 먹거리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에 이런 상권들이 좀 주춤하는데요. 그래도 특히 요즘에 강남역 인근을 가보면 정말 8시, 9시 이후에는 한산하거든요. 회식도 없고 그냥 각자 다 집으로 가는 모양새인데, 여기 로데오 거리는 그래도 생활 밀착형, 다른 상업지보다는 타격이 약간은 덜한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도 뭐 타격이 있겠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주상복합 이 건물은요, 천호 4구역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입니다. 여기가 2025년 이제 12월에 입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용적률이 무려 상업지구다 보니까 한 700, 거의 한 800%까지 채웠습니다. 그리고 총 670세대로 38층으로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로데오 거리랑 바로 붙어 있고 천호 이제 강동역도 가깝고, 그리고 천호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호가는 약 한 16억에서 17억 이상 하는데 아마 입주하고 잘 자리 잡으면 20억까지는 무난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한번 좀 둘러보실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마무리 공사가 한창인데요. 요즘 포스코가 굉장히 서울시 정비사업에서 공격적으로 수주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이 OTL라는 이 하이엔드 브랜드를 만들어서 노량진 1구역에 수주를 했습니다. 그 당시 공사비가 급등하는 시절이어서 아무 건설사도 입찰을 안 했는데 포스코만 단독으로 입찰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포스코가 공격적이고요. 또 여기도 더샵 포스코인데요. 지금 조경공사하고 있죠. 이쪽 강동 천호 요 라인이요, 대규모 상업지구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주상복합의 형태의 아파트들이 많은데, 주상복합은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생활의 편리함도 굉장히 좋고 그렇지만 고밀도로 개발하다 보니까 상업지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의 편리성은 좋지만 쾌적성은 약간 떨어진다. 그리고 장점으로는 이렇게 고층으로 다 뻗기 때문에 이 상층부 일부 세대들은 한강 조망도 가능하고요. 특히 인근의 강동 래미안 팰리스 같은 경우도 지금 17억, 18억 정도 하고 있는데 조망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특히 주상복합의 특징입니다. 강동역이랑 지하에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쪽 동 같은 경우도 앞에 워낙 이제 층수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망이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잘 되고 개방감도 뛰어나고. 그래서 강동 천호 쪽의 주상복합의 특징입니다. 뭐 그란츠라든지 아니면 뭐 젠트리스, 힐스테이트 젠트리스죠. 래미안 팰리스, 그런 아파트들 쭉쭉 뻗은 뻥뷰를 자랑한다. 지금 이렇게 천호 4구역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를 봤는데요. 또 다음 1구역으로 옮겨 보겠습니다.